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은 달걀 하루에 몇 개 드시나요? 하루도 빠짐없이 드시는 분도 계시고 노른자 먹으면 콜레스테롤 때문에 안 좋아요. 이런 얘기 들어서 꺼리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걀 매일 먹어도 건강에 괜찮을까? 이 질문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중년 건강 관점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 달걀, 단백질이 풍부한 완전식품. 달걀은 흔한 식재료지만 영양학적으로는 정말 뛰어난 음식입니다. 단백질, 비타민 A, B, D, 철분, 아연, 셀레늄, 뇌 건강에 좋은 콜린까지. 완전식품이라는 말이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 특히 중년 이후 근육이 줄기 쉬운 시기엔 달걀의 단백질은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2. 그럼 콜레스테롤은 정말 문제일까? 과거엔 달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으니 하루 한 개 이상 먹지 말자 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선 식품 속 콜레스테롤이 직접적으로 혈중 콜레스테롤을 높이지 않는다는 결과가 많습니다. 즉, 달걀 자체가 나쁘기보다는 함께 먹는 가공식품, 포화지방, 운동 부족 같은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한 겁니다. 3. 매일 달걀 먹어도 괜찮을까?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대부분 문제 없습니다. 특히 당뇨가 없고 심혈관 질환 병력이 없다면 오히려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근육 유지, 눈 건강, 뇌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 이미 고지혈증, 당뇨, 심장질환이 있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4. 삶은 달걀, 계란 프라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삶은 달걀 또는 반숙 형태로 조리하는 것입니다. 기름을 많이 쓰는 프라이나 튀김보다는 물로 조리하거나 찌는 방식이 포화지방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채소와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 흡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으니 달걀 샐러드, 채소 곁들임을 추천드립니다. 5. 중년 이후 달걀 섭취가 더 중요한 이유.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영양 흡수율도 낮아지죠. 이럴 때 간편하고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 식품인 달걀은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아침에 달걀 하나만 챙겨도 하루 에너지와 포만감이 달라집니다. 마무리. 달걀 매일 먹어도 될까요? 답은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그렇다입니다. 물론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은 필요하지만 막연한 오해로 피할 음식은 아니라는 점 오늘 영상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작은 식습관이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달걀 이제 더 똑똑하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